어디? 끝에? 맞다. 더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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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그래. 그래. 왔어. 나이스. 왔어. 오. 아오. 오. 왔어. 고. 어. 아. 야. 또. 떠라. 으아. 아, 어장이 걸리면 안 되는데. 오. 아. 아. 크다. 크다, 커. 아. 아. 으. 으. 아. 어장이, 이제 어장이 안 걸리면 된다. 그렇지. 조기네 떼었다. 뜨자, 뜨자. 그래. 아. 또 방다. 아. 아. 오케이. 크다. 우와. <laughs> 오, 예. <laughs> 이야. 이야, 깜짝 났다. 이야, 니가 세 번 만에 입질 받는다. 야, 떠자. 그래. 하하. 하하. 구. 일로 와. 떠. 고기, 공기 먹고 난 뒤에는 항시 천천히 하시면 돼요, 이거. 힘 없어요, 이제. 아, 야, 보시죠, 이거. 예? 이거, 이제 힘 없습니다. 이거. 너무 급하게 하실 필요 없고, 이 떼어난 뒤에는 이제 천천히 하시면 돼요. 아, 어후. 크크크. 야, 이제 걷어내겠습니다. 자. 예, 이, 50 안 되겠나? 이 시청자분들 맞춰 보이소, 이거. 50 안 되겠나, 이거. 와, 뜰채가. 아이고, 이 뜰채 빠지겠다. 와, 으아, 크다. <laughs> 자, 이런 거는 바늘 뺄 생각하지 마시고, 짝줄 딱 끊으셔가지고, 일단 채비 놔두고.
야, 이봐, 성질 나가면 막 지느러미 고추 씌웠다. 50cm, 50cm 되겠습니다. 5자 되겠네요. 성질 나가 보이소, 막 지느러미. 야, 여기가 이제 멍게장인데, 작년 우리 아마 12월 달에 한 번씩 왔을 거예요. 아마 찌낚시도 하고 이래 왔었는데, 늘 그냥 바람만 쐬고 가다가 또 왔습니다. 그냥 작년에 아마 딱 1년 전이죠. 네, 그때 막 대박을 터뜨렸었는데, 그래서 그 자리에 한번 왔습니다. 또 여왕님이 그래도 1년 동안 고생했다고 한 마리 던져주시고 가시네요. 여기 수심이 한 지금 한 15m권 됩니다. 15m권인데 지금 날물입니다. 초날물이고 멍게어장이고 전형적인 멍게어장이고, 예, 제가 1년 전 기억이 딱 나와가지고 다시 또 왔습니다. 오늘은 또 귀엽고 이거 한 마리 던지고 가시네요. 기분 나쁘나? 기분 나쁘나? 꾹 한다. 어이구야. 꾹 해봐. 마이크 여기 있다. 자, 봐. 꾹 하자. 야, 다시 한번 또 하겠습니다. 야, 이제 이게 입성을 하네요. 이제 산란을 위해서. 기분 나쁘나? 응? 뻑뻑합니다. 기분 좋습니다. 야, 손맛도 좋았습니다 오늘. 야, 그 다행히 올라오다가 어장줄에 안 걸리고 손맛 실컷 봤습니다. 야, 손맛 좋습니다.